상위 십 퍼센트 자산가들, 이 자산에만 돈을 넣는다. 은퇴하고 나니까 진짜 무서운 건 병도 아니고 외로움도 아니더라고요. 바로 돈이 멈추는 순간이었어요. 육십오 세 박정호 씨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평생 제조업 분야에서 일했고 성실하게 살았으며 남부러울 것 없이 퇴직까지 마무리했다. 자녀들도 잘 키웠고 아파트 한 채에 퇴직금 이억 오천만 원도 받았다. 그렇게 노후는 어렵지 않을 줄 알았다. 하지만 예상보다 훨씬 빨리 고정지출이 늘어났고 자녀 결혼비와 병원비, 그리고 사소한 소비까지 겹치며 자산은 오 년 만에 절반 이하로 줄었다. 아파트는 여전히 있지만 매달 들어오는 돈은 없다. 정호 씨는 말했다. 그땐 몰랐다. 자산이 있는 것과 자산이 흐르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라는 걸. 그때 깨달았죠. 가진 돈보다 흐르는 돈이 더 중요하다는 걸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얼마나 모았느냐에 집중한다. 하지만 상위 십 퍼센트 자산가들은 다르게 생각한다. 그들은 한 번 모은 자산을 어떻게 흐르게 만들 수 있는지에 집착한다. 숫자가 아닌 구조를, 총액이 아닌 흐름을 설계한다. 그리고 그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자산에 집중한다. 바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자산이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상위 십 퍼센트 자산가는 순자산 기준 약 십삼억 원 이상을 보유한 것으로 집계된다. 이들 대부분은 단순히 돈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현금이 생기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보통 세 가지 범주로 나뉜다. 첫째는 배당을 발생시키는 자산, 둘째는 임대료를 발생시키는 자산, 셋째는 연금 형태로 꾸준히 지급되는 금융상품이다. 먼저 배당형 자산이다. 이들은 금융시장에 예민하게 반응한다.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공격적 투자자가 아니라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꾸준히 받는 것을 선호한다. 그래서 미국의 고배당 이티에프, 국내 월분 배형 이티에프 등에 장기적으로 자산을 배분한다. 매달 혹은 분기마다 삼십사 퍼센트 수준의 배당 수익을 얻기 위해 자산의 일정 부분을 이러한 상품에 배치해둔다. 중요한 건 이들이 수익률보다 지속성에 더 집중한다는 점이다. 임대 수익 역시 빼놓을 수 없다. 그러나 과거처럼 대형 상가, 고급 오피스텔에 올인하는 형태는 이제 흔치 않다. 상위 자산가들은 지역 분산, 리스크 분산에 탁월하다. 오히려 소형 원룸 여러 채를 보유하거나 수도권 주변의 저위험 소형 상가를 분산 매입해 월세를 나눠 받는 식이다. 한 곳이 공실이 나도 전체 수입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설계한다. 여기서 핵심은 끊기지 않는 수입이다.
연금 역시 이들이 중시하는 자산이다. 국민연금 외에도 연금저축 아이알피를 최대한 활용해 세제 혜택과 안정적인 수입 구조를 동시에 확보한다. 많은 상위 자산가들이 연금을 보조가 아니라 기초 인프라로 여긴다. 이들은 연금을 단순히 수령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부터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수령할지를 수치로 정교하게 설계한다. 부부 합산 연금이 월 이백만 원 이상이면 이는 노후 고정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감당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된다. 여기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패턴이 있다. 상위 자산가들은 단 하나의 방식에 몰두하지 않는다. 반드시 다중 현금 흐름 구조를 만든다. 임대 배당 연금이라는 세 갈래 흐름은 서로의 리스크를 보완하며 자산 구조를 단단하게 만든다. 그들에게 자산은 멈춰 있는 숫자가 아니라 꾸준히 자신을 지켜주는 살아있는 시스템이다. 그리고 중요한 차이가 하나 더 있다. 그들은 자신의 생활비 구조를 누구보다 냉정하게 본다. 많은 사람들이 수입을 늘리자에 집중하지만 이들은 먼저 지출을 줄이는 구조부터 점검한다. 고정비용을 이백오십만 원 이내로 낮춘 후 이 고정비에 맞는 수입 구조를 설계한다. 거꾸로 가는 것이다. 상위 자산가들은 지출을 통제하는 구조를 만든 뒤 수입 자산을 거기에 맞춰 세팅한다. 그렇게 되면 자산이 줄어도 불안하지 않다. 구조가 살아있기 때문이다. 실제 상담을 통해 만난 한 오십팔 세 자산가는 이런 말을 했다. 지금 제 자산은 칠억이에요. 상위 십 퍼센트는 아니지만 제 흐름은 상위 십 퍼센트에 근접하죠. 월세 백삼십만 원, 배당 칠십만 원, 연금 구십만 원이 나오거든요. 아내랑 둘이 쓰는 비용이 이백오십만 원이 안 돼요. 저는 그게 자산이 많다는 것보다 더 든든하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종종 착각한다. 돈을 얼마나 모았느냐가 부를 의미한다고. 하지만 진짜 상위 십 퍼센트는 돈을 쌓는 데 집착하지 않는다. 그들은 구조를 설계하고 흐름을 유지하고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데 몰두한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이 차이가 더 명확해진다. 가진 자산이 같아도 흐르는 돈의 유무에 따라 삶의 질은 극명하게 갈린다. 그렇다면 우리도 지금부터 다시 설계할 수 있다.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예적금에만 묶여있던 자산의 일부를 배당 이티에프로 옮기고 실거주, 부동산 외의 자산을 유동화해 임대 수익을 만들어내며 연금 수령 시점을 전략적으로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흐름을 만들 수 있다.
핵심은 멈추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다. 그래야 불안이 줄어든다. 그래야 내가 가진 자산이 숫자가 아니라 시스템이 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상위 십 퍼센트 자산가들이 지켜온 방식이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을 뿐이다. 돈은 보유가 아니라 흐름이라는 것을. 상위 십 퍼센트 자산가들의 공통점은 숫자가 아닌 구조에 집중한다는 점이다. 그들은 단순히 얼마나 모았는가에 집착하지 않는다. 오히려 이 자산이 어떻게 나에게 흐름을 만들어주는가를 중심으로 모든 자산을 바라본다. 나는 자산 설계 상담을 하며 수없이 다양한 재무 상태를 만났다. 놀랍게도 총 자산이 십억이 넘는 분들보다 삼억에서 오억 사이 자산을 가진 분들이 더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를 종종 본다. 그 차이는 자산의 크기보다 자산이 움직이는 방식에 있었다. 즉, 수익이 나고 있느냐, 고정비를 감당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이 있느냐, 리스크에 대비한 구조가 짜여 있느냐에 따라 실질적인 안정감이 갈린다. 자, 그렇다면 상위 자산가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자산 운영 전략을 디테일하게 살펴보자. 첫째, 상위 십 퍼센트는 자산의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을 현금흐름형 자산에 배분한다. 여기서 말하는 현금흐름형 자산이란 매달 또는 분기마다 현금이 발생하는 구조를 의미한다. 대표적인 것이 월 분배형 ETF, 고배당 주식, 정기예금 이자, 월세 수입, 연금 수령액 등이다. 이들은 배당 수익을 단기 매매로 얻으려 하지 않는다. 오히려 정기적이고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에 초점을 둔다. 예를 들어 국내에서는 타이거 우량 배당, 코덱스 배당 성장 ETF, 해외에서는 에스씨에이치디, 브이아이지 같은 미국 배당 이티에프를 활용한다. 연 사십육 퍼센트 수준의 배당률을 기준으로 자산의 일정 비율을 여기에 배치하고 이를 노후 생활비 일부로 환산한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을 에스씨에이치디에 넣어두고 연 사 퍼센트 배당률을 받는다면 매년 사백만 원, 즉 월 삼십삼만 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한다. 이 금액은 단독으로 보면 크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연금과 임대 수입 등 다른 흐름과 결합하면 효과가 배가 된다. 둘째, 이들은 부동산도 수익 구조로 접근한다. 상가 하나 사두고 월세를 받는 전통적인 방식은 여전히 유효하지만 지금의 상위 자산가들은 리스크를 더 면밀히 분산시킨다. 예를 들어 수도권 외곽에 소형 오피스텔을 스물세 채 분산 보유하거나 공실 리스크가 낮은 대학가 원룸을 임대 관리 업체를 통해 운영하는 방식이다.
이때 중요한 것은 수익률이 아니라 공실 없는 안정성이다. 수익률이 오 퍼센트여도 공실로 두 달 비어버리면 전체 수익이 무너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들은 수익률보다 운영 안정성을 더 중시한다. 셋째, 이들은 연금을 단순히 받는 게 아니라 설계한다. 국민연금은 당연히 기본으로 두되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적극 활용한다. 이때 전략적으로 수령 시기를 조절하거나 수령 방법을 분할 지급 방식으로 설정하여 십 년 이상의 기간 동안 현금 흐름이 유지되도록 구성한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이 육십오 세부터 월 백만 원이 나온다면 연금저축은 육십 세부터 십 년간 월 오십만 원씩 지급되도록 설정한다. 아이알피는 육십삼 세부터 받도록 설정해 시차를 두고 각기 다른 연금이 순차적으로 들어오게끔 만든다. 그 결과 육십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 매달 백오십만 원 이상의 고정 수입이 발생하게 된다. 이 구조만으로도 최소한의 고정비는 걱정 없이 감당 가능해진다. 넷째, 상위 자산가들은 자산을 불릴 수 있는 자산과 지킬 자산으로 구분한다. 예를 들어 주식 ETF, 부동산 같은 수익성 자산은 증식용으로 활용하고 예금, 보험, 연금 같은 자산은 방어적 성격으로 둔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자산들 간의 비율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다. 그들은 시장 상황에 따라 자산 비율을 유연하게 조정한다. 주식시장이 하락장일 때는 일정 자금을 안전자산으로 이동시키고 채권 금리가 상승할 때는 단기 채권이나 정기 예금에 묻어두는 식이다. 이러한 민첩한 자산 운영이 가능한 이유는 자산 구조 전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재무 시트가 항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다. 다섯째, 이들은 매년 자신의 재무 상태를 점검하고 시뮬레이션한다. 상속, 병원비, 장기요양, 예상수명, 생활비, 지출 변화 등을 시뮬레이션에 넣어 자산 소진 시점을 계산한다. 예를 들어 현재 자산이 오억이고 매달 이백오십만 원을 지출하고 있으며 연금 수입이 월 백오십만 원이라면 부족분 백만 원을 보전하기 위해 자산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계산해 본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지출을 줄이거나 수입을 보강하는 방식으로 대응 전략을 세운다. 이러한 재무 시뮬레이션은 보험사, 증권사 또는 금융자산관리사들과 함께 진행하기도 하며 최근에는 온라인 툴을 이용해 개인적으로도 실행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상위 자산가들의 가장 큰 특징은 감정적 소비를 철저히 통제한다는 점이다. 그들은 자녀에게 큰 돈을 지원하거나 갑작스러운 고가의 소비를 결정할 때도 사전에 충분한 계획과 상의 과정을 거친다. 감정이 앞선 소비는 자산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다. 이들은 돈이 많아서 여유로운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흐름이 안정적이고 소비가 계획적이기 때문에 여유로운 것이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이 상위 십 퍼센트 자산가가 아니더라도 위와 같은 전략을 적용할 수 있다. 핵심은 자산의 크기가 아니라 구성과 흐름에 있다. 전체 자산 중 이십 퍼센트만이라도 현금 흐름형 자산으로 배치하고 연금 수령 시점을 전략적으로 조정하며 고정비를 현실적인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안정된 노후를 만들 수 있다. 자산이 많지 않아도 흐름이 있는 구조는 불안을 줄인다. 자산은 언제든 줄어들 수 있지만 구조는 유지되면 다시 회복이 가능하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다. 자산을 보유하는 단계를 넘어 이제는 자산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다. 그것이 바로 상위 자산가들이 이미 알고 실천하고 있는 방식이다. 당신도 오늘부터 그 방향으로 시선을 돌릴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전략의 시작이다.